저기 태양 가야를 간다는 태양
네, 안녕하세요. 어, 색감이 참 좋은데요.
네.
저 작품은 명제가 무엇이며 무엇을 위한 어, 어떤 취지랄까 내용으로 마음으로 만드신 건지요?
이 명, 명제는 따로 없고요. 말 그대로 열쇠 패면서 옛날에 시집을 오면은 시어머님이 제일 먼저 며느리한테 곡간 열쇠를 줬다 그랬어요.
음.
열쇠, 곡간 열쇠, 그다음에 그 은장도, 그거를 은장도는 아니고 이제 요즘 저기를 만드는 거지야. 그다음에 엽전, 복 들어오고 뭐 그런 의미죠.
형상 안 힘드네.
곡간, 풍요 이런 건 나타내는 거죠.
음, 예로부터 우리 민족 정서가 풍요죠, 그죠?
예, 예.
예, 밝고 희망적이고 암울한 시대에 잘 살고 싶은 어, 불을 향한 그 욕구와 그 소원은 영원했던 것 같아요.
그리고 요, 예. 예, 그리고 요건 다 명주, 지금 염색한 명주로 작업해 놓은 거고.
아, 그렇습니까?
예, 예.
색깔이 너무 곱습니다.
어, 어쩐지 색감이 좀 특이하게 느꼈, 느끼긴 느꼈어요.
음,
이게 이 세계를 잘 몰라서 뭐라 말할 수는 없었지만 뭔가 은은하면서도 고상하면서도 좀 색깔이 톡 튀지도 않고 뭔가 깊은 데가 있, 있다고 해야 되나?
예, 음, 예. 제품이 넘어가자.
그랬습니다.
이제 이런 작업을 하면서 공예 작품은 입체적인데 그 이런 데 전시, 전시 참여를 하려니까 이런 액자가 필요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액, 이제 액자 작품. 그러니까 이제 여기 난데없이 공예 작품 따로 돼 있는 게 좀 그렇잖아요.
음.
요 동기가 이런 주머니를 만들다 보니까 매듭도 내가 직접 만들고 싶어서,
혹시 그 봉사정신, 베품의 그런 내성이 있으신 거 아니실까요?
예.
그래서 복주머니를 만드시는 거 아니실까요?
뭐 뜻은 좋잖아요. 복을 담다인데 우리나라 옛날에 그 임금님이 정월 초하는 날 되면은 여기다가 오곡을 담아가지고 신하들한테 나눠주는 그런 풍습도 있고 복주머니라는 느낌은 좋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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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네, 네,
그리고 주머니도 아주 어, 모양이 참 다양한데 그냥 이거 주머니 옛날 높은 사람들은 이 주름 잡는 게 열두 개 뭐 열한 개 이렇게 많이 잡고 지금은 다섯 개가 주름이 잡혀 있잖아요.
네, 예, 예.
그리고 주머니가 두루주머니 형태, 그 다음에 양쪽에 귀가 달려 있다고 해서 귀주머니, 그 다음에 여기는 어깨주머니라 그러거든요. 어깨, 어깨에 있는 것처럼 있잖아요. 어깨주머니.
그런 식으로. 이건 자라줌치라 그러고 자라머리 닮았다 그래서 자라줌치.
네. 네.
자라줌치 향낭은 어떤 형태로 많이 쓰냐면은 저 안에 이제 어, 대갓집은 이제 실크나 그런 걸로 만들었고, 이제 서민들은 뭐 삼베나 이렇게 무명 같은 걸로 만들어지면서 저기에 내가 필요한 그 구급량이라든가 향, 본인의 향 같은 거 그런 거 담아 다녔다고 해가지고 향낭이라 그랬어요.
음, 우리 갬치, 줌치 오랜만에 들어봅니다.
음, 음.
우리 토속어. <laughs> 감사합니다.